네, 시지메드텍 종목번호 공오육공구공입니다. 일단 업데이트 좀 할게요. 지지선 변경이 돼서 패턴이 변경이 된 거야. 그것 좀 업데이트 좀 할게요. 일공칠삼, 일사이팔, 일사이팔. 네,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좀 지울게요. 네, 지저분해 보여서. 네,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번에는 허수가 아니길 바랍니다. 네, 이거. 이거 이번에도 허수면, 네, 허수다 하더라도 요 안에서 핸들링 하다가 이거 어느 정도 수평 다 맞춘 다음에, 솔직히 여기서 한 번만 더 튀면 정배열로 바뀌거든요. 근데 안 튀고 옆으로 기더라도 어느 정도는 다 이평선 다 모을 거예요. 그 다음에 튀어도 상관은 없어요. 어떤 방식을 택하든. 예. 이해되시죠? 무슨 말인지. 음. 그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